Salut! John Jaune이야. 자, 오늘은 내가 프랑스어를 공부할 때 독학으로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한번 알아볼까 해. 자, 우선 프랑스어는 독학으로 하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은 언어야. 음, 내 주변에서는 뭐 신중성 어학원이나 이런 어학원을 다니는 친구들도 상당히 많았었던 걸로 보- 아, 어, 기억하는데, 내가 처음 불어 공부를 할 때는 군대라는 특수한 환경이 있다 보니까 학원을 갈 수가 없었어. 음, 시간적 여유도 많이 없었고 환경적인 제약이 환경의 제약이 좀 컸다 보니까 우선 책으로 첫 번째 가장 쉬운 프랑스어 단어장 하나 샀고, 두 번째는 같은 출판사 동아북스로 기억하는데 거기서 나온 한 권으로 끝내는 왕초보 프랑스어 회화와 문법이었나? 아무튼 그 한 권의 회화와 문법, 기초 문법이 같이 들어있는 책이 있는데 그렇게 두 권을 가지고 처음 시작했고, 그리고 델프 시험을 준비하는 책들이 있어. 다 등급별로. 나는 아투를 먼저 사서 어, 내가 응시하고자 하는 등급의 책을 먼저 같이 봤지. 그래서 세 권을 중점적으로 봤고, 그리고 음, 불한사전 에이스였나? 불한사전 나오는 브랜드가 많이 없는 걸로 알았는데 나는 번거롭더라도 이 손에 어느 정도 익히는 걸 이제 좋아해서 어, 나는 종이로 된 두툼한 사전을 한 권 사서 그렇게 네 권의 책으로 처음 기초 공부를 시작했던 걸로 기억해. 그렇게 해서 기초 공부를 하는데 어, 오늘 강조하고 싶은 건 일단 발음이야. 어, 불어는 이 발음이 생각보다 어렵잖아. 뭐 A, B, C까지는 비슷한데 그 다음에 이제 D, E, F, G, H, I, J, K, L, M, N, O, P, Q, R, S, T, U, V, W 뭐 이렇게 쭉 하는데, 특히 어, R, 영어로는 R 발음이지. R가 굉장히 또 어렵고, 음, V, W, 음, 글쎄 R 발음이 제일 어렵지 않나? 그래서 R, 그래서 뭐 영어로는 로버트 같은 것도 프랑스어로 똑같이 로버트라는 이름이 있는데 호베르라고 하고 R을 R라고 발음하니까 그 R 발음을 처음 극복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, 이 단어를 어느 정도 좀 어, 프랑스인과 프랑스인이 알아들을 수 있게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내가 발음을 할, 구사할 줄 알아야 어, 내가 불어를 대할 때 느끼는 흥미도 떨어지지 않고 오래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해. 그래서 오늘 어, 이번 편의 포인트는 기초 책 네 권, 단어장, 그리고 회화와 문법이 같이 있는 책, 그리고 델프 시험 준비하는 책, 그리고 불안사전, 이렇게 네 권만 있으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 책들을 공부하는데 일단 첫 번째, 발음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. 그래서 뭐 해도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요즘은 이 구강구조까지 유튜브로 영상으로 촬영해서 내가 보면서 따라할 수 있는 유튜브 컨텐츠도 굉장히 많으니까 어, 최대한 발음을 프랑스어 원어민과 어, 유사하게 어, 발음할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 최대한 만들어 보자 라고 열심히 발음부터 어, 발음 실력부터 다지고 불어를 제대로 시작하자. 그리고 두 번째는 어휘인데, 어휘는 이 기초 단어장에 있는 단어를 외우는 것도 좋지만 내가 프랑스에서 유학을 할 때 혹은 내가 종사하고 있는 뭐 분야가 있다면, 관심 있는 분야가 있다면 그 분야의 어휘들을, 전문성 있는 어휘들, 그 분야에 특화된 어휘들을 좀 찾아서 어, 함께 외우면 빨리 늘고 또 나에게 도움이 돼. 자신에게. 왜냐하면 우리는 어린 나이부터 아기들처럼 모국어를 익히듯이 정말 쉬운 단어부터 차근차근 다 외워서 공부할 수 있는 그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모국어 공부하듯이 하면 안 되고, 우리는 시험을 위해서 단기간에 효과적으로 그리고 시험에 붙을 수 있는 단어들 위주로 외워야 되기 때문에 어, 이것들을 공부할 때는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주 관심 분야, 그리고 시험에 나올 법한 이제 자주 출제되는 그런 시험 대비용 책에 나오는 어휘들을 꼭 어, 우선순위에 두고 외우는 걸 추천해. 그래서 과일 뭐 다 마트에서 파는 과일 이름 다 불어로 알 필요는 없고, 또 자기의 관심사가 다 다르기 때문에 뭐 이 단어를 꼭 외워라 라고 내가 얘기할 수는 없는 것 같아. 그래서 물론 델프 아앙이나 뭐 아두에 나오는 시험은 무, 물론 거기서 이제 기- 책에서 나오는 기초 어휘는 기본적으로 알아야겠지만 그 외에 너무 자질구레한 일상생활에서 다 접할 수 있는 모든 단어를 다 외우려고 이렇게 나 스스로를 너무 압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. 그러니까 기초 어휘랑 발음, 그리고 이게 두 가지 오늘은 기억해 두고 공부 시작하면 좋을 것 같네. 또 궁금한 점 있다면 물어봐 주면 좋을 것 같고, 앞으로 뭐 불어 공부에 대해서 아니면 내가 프랑스 유학을 어, 준비하는 과정, 그리고 유학을 처음 와서 있었던 에피소드들 앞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. 긴 시간 영상 봐줘서 고맙고 다음 시간엔 더 좋은 콘텐츠로 만나길 바랄게. 그때까지 건강하고 몸들 조심하고 어, 밤에 보는 사람들은 잘 자고. Bonne nuit, bonne journée, ciao.